네, 며칠 전 북한 노동신문에 실린 사진입니다. 백오 층 류경호텔에 엘이디 조명으로 선전 문구를 써놨네요.
저희는 이 선전 문구가 아니라 바로 이 호텔의 확대경을 들이댑니다.
네, 먼저 착공연도 천구백팔십칠 년입니다.
네.
그런데 아직까지 완공했다는 소식은 없습니다.
네. 스페인 가우디 성당이 백삼십구 년째 건축 중이라던데 류경호텔도 삼십사 년째 공사 중이네요.
네, 완공은 안 됐지만 평양 중심에 있고 또 덩치가 커서 북한 방송 화면에 자주 잡힙니다.
경비행기를 타고 평양 시내를 둘러보는 관광상품 소개 영상인데요. 어떻게 보면 피라미드 같고 또 어찌 보면 미사일 같기도 한 류경호텔 보이죠?
관광 비행기는 높이 떠서 수도의 상공을 날고 있습니다. 관광 손님들의 쾌감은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.
김정은 위원장의 보통강변 주택건설 시찰 때도 뒷배경으로 이 건물이 보입니다.
네, 면적이 사십삼만 제곱미터가 넘고 건물 높이 삼백삼십 미터, 또 객실수 삼천사백 개의 초대형 건물인데요. 지금 용도로 보면 세계에서 가장 큰 전광판이다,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
근처까지 가봤다는 사람은 있는데 건물 안에 들어가 봤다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. 북한 매체에서도 잘 언급을 안 하는데요. 기네스북엔 가장 높은 빈 건물로 등재됐다고도 합니다.
네, 착공한 게 천구백팔십칠 년, 당시 남북 간 체제 경쟁의 측면이 있었죠.
네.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잠실종합경기장이 만들어진 데 대응해서 북한도 오일 경기장을 지었다고 하고요. 또 우리가 육삼 빌딩을 짓자 북한도 그보다 더 높은 건물을 짓겠다고 나섰다는 말도 있습니다.
천구백팔십구 년에 평양에서 세계 청년학생 축전이 열렸잖아요.
그렇죠.
저 역시 핵무기 없는 핵무기 없는 조국에서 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외세 외국 군대가 없는 우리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.
네, 북한은 당초 이때까지 완공하기로 했다가 뜻대로 안 돼서 천구백구십이 년 완공하는 걸로 바꿨는데 금방 계획이 또 바뀝니다.
프랑스 시공사가 건설에 참여했고 골조공사까지는 했는데 북한의 자금난으로 공사가 중단됐답니다. 예정대로 완공됐다면 당시 아시아 최초의 백 층이 넘는 건물이 될 수도 있었다는데요. 건물은 뼈대만 있는 모습으로 흉물스럽게 방치됩니다.
네, 천구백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 상황을 보면 뭐 페레스트로이카와 동구권의 변혁이 있었고요. 북한은 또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을 겪게 되잖아요.
그렇죠. 이 공사에 해마다 사억 달러가 넘는 돈이 들어갔다고도 하는데요. 이게 북한 재정에 큰 타격을 줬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
그랬다가 다시 이천팔 년에는 이집트 통신사 오라스콤 등이 여기 뛰어들고요. 유리창도 끼우고 외장공사를 합니다. 그런데 또 변수가 발생합니다.
무바라크 대통령이 물러난 이집트, 하지만 당분간 혼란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
이천십일 년 이집트 혁명이 발발하면서 오라스콤 회장이 국외로 피신하고 감리가 허술하게 됐다는 말이 나오더니 결국 이천십이 년에 공사가 중단됩니다.
독일 호텔그룹 캠핀스키가 운영을 맡기로 하면서 한때 반전의 계기가 있긴 했는데요.
International T V, newspaper, said no problem. Everything in this building will be like a city within a city, controlled.
그런데 캠핀스키도 이천십사 년에 사업에서 손을 떼면서 다시 중단됩니다.
네, 도대체 언제 완공되는 거야? 하던 와중에 이천십칠 년 에이피통신이 류경호텔의 외장공사가 완료됐다고 보도를 하고요. 이천십팔 년 사월 드디어 이 건물에 조명이 들어옵니다. 엘이디로 쭉 둘렀더라고요.
북한 평양에 있는 백오 층짜리 류경호텔이 매일 밤 십만 개 이상의 엘이디로 조명쇼를 벌이고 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.
그런데 외장공사만 된 겁니다.
착공 삼십여 년 만에 불이 들어왔는데 아직도 완전하게 완공은 안 됐고 주된 역할은 전광판이네요.
그쵸. 그래도 외관공사가 마무리되면서 겉으로는 말끔한 모습이 됐고 주변에서 불꽃놀이도 하고 북한 방송에도 가끔 배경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. 내부는 거의 공개된 적이 없는데 딱 한 번 지난 이천십이 년 북한 전문 여행사 고려투어 관계자 방문 뒤 보고서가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.
네. 지금 위에서 찍은 기념사진 같은데 평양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. 내부는 콘크리트 구조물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모습입니다.
지금은 상층부하고 아래층 몇 군데를 쓰고 있다는 설도 있는데 확인은 불가하고요. 분명한 건 뭐 각종 선전 문구를 써넣는 전광판 기능을 하면서 평양 야경을 상징하는 랜드마크 역할을 합니다.
네, 그런데 호텔 이름이 왜 류경이냐? 뭐 버들류자를 쓰는데 버드나무가 많다고 해서 예전에 평양을 그렇게 불렀답니다.
네. 북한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길잡이, 소문도 가짜뉴스도 아니라 오직 팩트에 이 확대경을 쭉 들이댑니다.
네, 김 팀장의 북한 확대경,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
안녕.